네, 안녕하십니까. 주식으로 부자되기 박부장입니다. 예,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바로 제주반도체 살펴보겠습니다. 아, 제주반도체 오늘 현재 일 점 오 퍼센트 상승한 이만 이천칠백오십 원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 오후 시간이고요. 한 시 반 정도 됐습니다. 오늘 좀 많이 올랐었죠. 육 퍼센트대 중반까지 갔다가 시-, 뭐 시가는 이 퍼센트 정도 갭상승 시작해가지고 육 퍼센트대까지 올랐다가 이십일선 좀 가기 전에 이십일선은 약간 저항받고 그 밑에서 저항받고 내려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좋습니다. 지금 보면 잘 보면 보이시죠? 저점이 높아가고 있는 거. 좀 키워볼까요? 저점이 높아가고 있죠. 조금씩이라도. 예, 요런 모습 좋습니다. 거래량이 없이 빠지면서 저점 높여가고 있다. 기술적 분석으로 봤을 때 저점 높여가고 지금 여기가 지지라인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여기가 이만큼이 이쯤 여기 밑꼬리, 밑꼬리 지지받고 올라가는 모습 좋습니다. 오늘 조금 더 올라서 있었으면 좋은데 지금 아직 장은 안 끝났지만 지금도 상승이긴 하지만 육 퍼센트대까지 갔다 일 퍼센트대까지 밀린 건 조금 아쉬운 감은 있습니다. 음, 그렇지만 오늘 뭐 기사도 뭐 몇 개가 나왔고 굉장히 긍정적인 모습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제가 말씀드렸지만 삼각수렴 형태로 저점이 낮아지는 게 걱정이지 삼각수렴 형태로 가고 있는 건 맞다. 거래량 빠지면서 내려왔는데 여기 다시 한번 분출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말씀드렸는데 그대로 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선 미국 맵 보게 되면 음, 뭐 테슬라 많이 오는 거는 뒷부분에 제가 설명하니까 그건 이따 말씀드리고요. 반도체가 좀 강보합이었죠. 뭐 엔비디아는 거의 뭐 보합에서 마감됐지만 뭐 에이엠디 이런 게 오랜만에 좀 강세를 보였었고요. 뭐 좋았습니다. 미국장 이랬었고, 어, 지금 우리나라 코스피, 코스피, 코스닥 같은 경우는 현재 이렇습니다. 예, 코스피가 영 점 칠육 퍼센트 상승, 코스닥이 영 점 이이 퍼센트 상승, 강보합을 유지하고 있고요. 지금 이렇게 되고 있고, 지금 오른 종목수, 뭐 내린 종목수가 큰 차이는 없습니다. 오른 종목이 조금 더 많긴 한데 큰 차이 없이 이렇게 가고 있고요. 또 다른 대표주를 보게 되면 삼성전자 지금 일 점 팔 퍼센트 상승. 확실히 삼성전자가 강하니까 이 등 하이닉스 뭐 지금 약보합에 있고요. 영 점 육 퍼센트 하락. 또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요 같이 상승했다가 이것도 역시 이십일선 전에 밀린 모습 보여주고 있죠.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체적으로 지금 굉장히 좀 긍정적인 신호를 주고 있고, 기사 나온 것도 제가 보여드릴 겁니다. 기사도 보여드리기 전에 중요한 공지사항 있으니까 공지사항 먼저 보여드리고 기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야, 이거 중요합니다. 이거 잘 들어주세요. 이게 제가 뭐 계속해서 진행할 수 있는 건 아닌데 카톡방에 인원이 많이 차면 이제 초대를 못 시켜드리는데 제가 무료로 하는 제 카톡방 이거고요. 이게 많은 분들이 저한테 문자 주셔가지고 종목 좀 달라 이런 분도 있고요. 근데 갖고 있는 종목 상담 같은 것도 많이 요청하시는데 제가 대답도 많이 드리긴 하지만 백 퍼센트 다 드릴 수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카톡방을 무료방을 오픈합니다. 이게 십억 만들기 방이에요. 방 이름이 단타방이고요. 무료로 진행합니다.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습니다. 뭐 상한가 드립니다. 급등주 드립니다. 이런 방 아닙니다. 예, 단타방이고요. 스윙을 저는 추구하기 때문에 스윙으로 보시면 됩니다.
제주 반도체로 말씀드리면은 여기는 좀 그렇고 오르기 전의 모습 제주 반도체를 좀 말씀드릴게요. 이 정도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보이시죠? 여기 사-, 완전히 정배열이잖아요. 이, 백이십, 육십, 이십, 십오 정배열인데 오르다가 십일선 닫고 또 오르다가 이십일선 닫고 이런 자리 있잖아요. 오르다가 누림줄 때 십일선이나 이십일이나 또 십일선, 이십일선 이렇게 다는 경우 있잖아요. 이럴 때만 저는 들어갑니다. 완전히 정배열에다가 우상향 이런 종목만 찾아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높고 들어갈 때 그냥 들어가는 게 아니겠죠. 거래량도 봐야 되고요. 보조지표도 봐야 되고 수급도 봐야 되고 제가 보는 네 가지 뭐 이렇게 윗꼬리 밑꼬리 지지와 저항 그다음에 거래량 갭 이런 거 다 보고 들어가기 때문에 실패 확률이 낮, 낮습니다. 들어갔는데 생각보다 좀 내린다 그러면 손절하는 경우도 있고요. 또 내렸지만 아 이거는 추매 기회다면 추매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기는 이십일선 단계 잘 안 보이는데 종목에 따라서는 여기 십일선 닫고 오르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또 이십일선 닫고 오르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요거 그때그때 판단해가지고 바뀝니다. 이거는. 그래서 이거 참고하면 됩니다. 이런 종목만 들어가요. 그러다 보니까 성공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지금 카톡방 지금 보여드렸던 이 방, 이 방으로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문자로 십억이라고 남겨주세요. 그러면은 뭐 이거 어차피 매수, 매도, 사인 다 나갑니다. 카톡으로. 그럼 카톡 설정해가지고 카톡 뭐 매수 사인 오면 카톡 이렇게 신호 오리게 할 수가 있거든요. 설정하는 거 어렵지 않으니까 뭐 주부님이나 직장인분들 다 따라하고 있으니까요. 꼭 문자 주셔가지고 같이 따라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방이에요. 이 방. 예, 무료고 문자로 십억이라고 남겨주면 제가 챙겨드릴 겁니다. 아셨죠? 예, 요거 말씀드렸고요. 아, 그리고 또 하나, 또 하나 챙겨드릴 게 있는데, 아, 이것도 반도, 반도체 쪽에 있네요. 경기 남부 쪽으로 이쪽이죠. 수원 기점으로 해서 위아래 밑으로 위, 아래, 옆으로 반도체 벨트인데 이쪽에 반도체 장비 기업 하나 나오는 게 있어요. 반도체 장비 기업인데 천억 원대 수주공시 정보거든요. 이 천억 원대 수주공시가 뜰 겁니다. 앞으로. 뜨면은 못해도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정도 충분히 수익 볼 수 있을 거를 저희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어떻게 참여하냐면 위에 있는 제 번호 있죠. 위에 있는 제 번호 이 번호로 이거 육삼팔일 삼구사팔 번호로 문자로 제주라고 남겨주세요. 제주. 제주라고 남겨주, 남겨놓게 되면 어떤 기업인지 기업명, 매수가, 목표가 싹 다 될 겁니다. 다 받아갈 수가 있어요. 예, 이따가 문자 줘야지 그런 분 있으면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지금 바로, 예, 영상 잠깐 멈추고 문자, 아, 제주라고 남겨주시고, 아니면은, 어, 밑에 유튜브 지금 보고 있으시면 밑에 보면 더보기 보이죠. 더보기나 댓글 이거를 한번 터치해 보세요. 터치하면은 거기 링크 주소가 하나 있거든요. 그거를 터치하면 바로 문자 보낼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게 더 편하시겠네요. 그냥 더보기나 밑에 댓글 보면은 그 한번 터치하면은 거기 이렇게 파란색으로 아마 뜰 겁니다. 핸드폰이면 파란색으로 링크 보이고요. 거기 터치하게 되면 문자로 바로 연결이 됩니다. 그럼 십억이라고 찍혀 있으니까 그냥 전송만 누르면 돼요. 그냥 더보기 링크 터치, 그 다음에 문자 전송. 요게 끝입니다. 그럼 저한테 문자가 와요. 아셨죠? 그럼 문자 제가 오는 거 봐가지고 카톡방 십억 남겨주는 분들은 카톡방 입장시켜 드릴 거고, 제주 남겨주, 아니, 아니, 제주 뭐 십억 다, 다 남겨도 상관없고요. 문자 주면 제가 챙겨 드릴 거니까 십억 남겨주면은 카톡방, 제주 남겨주면 공시 종목 다 남겨주면 다 드릴 겁니다. 아셨죠? 예, 말씀드렸으니까요. 문자로 꼭 제주나 십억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주 반도체가 오늘 반등이 나왔다가 이렇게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인데, 이게 어떤 구간에서 반등이 나와야 되는지 봐야 되고, 여기가 지금 조정받는 여기, 여기, 여기 밑꼬리 보이죠? 딱 여기 지지라인 거의 최단, 최 밑에까지 왔다가 내려가는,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바닥을 잡고 올라가는 반등 보여주고 있는 거고요. 단기 이평선도 이렇게 오일선, 십이선 수렴해서 이제 약간 내려왔던 거를 약간 위로 턴, 턴하려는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죠? 보이죠, 이거? 그래서 이십일선 요게 관건인데, 요거만 이제 뚫게 되면은 다시 올라가는 거는 이제 그렇게 어렵지 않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일단 이십일선 통과하는 관건이다 그렇게 만들, 말씀드릴 수가 있고, 있을 것 같고요. 삼각수렴 형태죠. 딱 삼각수렴 형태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고요. 삼각수렴이 거, 이렇게 장대 양봉이나 이게 나온 다음에 거래량 없이 캔들이 작아진다 했잖아. 이게 삼각수렴이거든요. 딱 그런 모습이 나오는 겁니다. 오늘 같은 날 이게 거래량이 실었으면 바로 분출하면서 이십이선 뚫고 올라가는 건데 그런 모습은 보이지 않았지만 일단 그런 모습을 계속 보여주고 있고요. 여기 매집했다가 또 이제 약간 그냥 냅뒀다가 물량 많이 안 빠지게 냅뒀다가 또 매집했다가 또 거래량 없이 빠지고 또 매집했다가 거래량 없이 빠지고 이런 모습이잖아요. 수량을 모아간다 이런 거로 보시면 돼요. 이게 예, 딱 보이시죠, 그런 게. 예, 그래서 제주반도체는 지금 주가 끌어올리겠다는 모멘텀이나 이런 게 상당히 강력하기 때문에 뭐 계속 이게 상승 하락 상승 하락 하면서 지금 계속 힘을 모아가는 과정이고, 여기서 응축했던 힘을 한 번에 분출할 때가 됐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오늘 기사도 좋은 게 많이 나왔습니다. 이런 거, 예, 메모리 주목받는 제주반도체 파이브지 엘오티 성장 기대에서 예, 매출 중 파이브지 엘오티 비중이 오에서 이십, 이십에서 삼십으로 늘어난다 해가지고 굉장히 주목받고 있다. 이런 내용입니다. 이게 오늘 기사고요. 어, 이거 또 제주반도체 보통 십만 주 취득 결정했다는 거, 이것도 나왔죠. 사내 근로복지연금 출연 무담보 무상 취득 목적으로 보통주 십만 주를 취득하기로 결정했다. 예, 좋은 기사죠, 이것도. 그리고 이거, 예, 애플, 제가 애플 얘기 계속 드렸잖아요. 애플 기기에 제주반도체 on-device 에이아이 나오면 제주반도체 생각해야 되고, 제주반도체가 애플하고 같이 나오는 기사가 앞으로도 많이 보게 될 건데, 기대감이 높아진다. 기대감이 높아야지 주가가 상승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주 상당히 좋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술적 분석으로 봐도 삼각수렴에서 분출하려는 모습 보이고 있고, 어, 주봉으로 봐도 지금 여기서 윗꼬리 나고 있지만 그래도 양봉이 발생해서 이 주, 이 주 연속으로 되고 있고요. 요 기준봉의 중간 정도 위에서 지금 위로 올라가려는 모습 보이고 있는 거는 상당히 긍정적이다. 이런 와중에 기사까지 떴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이 주 정도 반도체 섹터를 많이 죽여놨기 때문에 이제는 그 선순환 손바퀴 일어나가지고 아, 반도체가 다시 갈 날이 얼마 안, 남지 않았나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요. 분명히 어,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셨죠? 예, 어렵지 않습니다. 이렇게 보면 되시고요. 어, 예, 아까 말씀드린 대로 문자로 십억이라고 남겨주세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더보기 들어가서 더보기 터치, 아, 그 다음에 파란색 링크 터치, 그 다음에 문자 전송, 이게 끝입니다. 더보기, 파란색 문, 문, 그 링크, 그 다음에 전송, 더보기, 파란색 전송, 끝. 그런 문자가 들어오는 거니까 그렇게 남겨주세요. 예, 제가 단, 예, 이쪽 그 단타방 십억 만들기 방 초청해 드릴 거고요. 무료로 운영되고 또 문자로 제주라고 남겨주게 되면 그거는 어, 저희가 수주공식 정보 받으시니까 그것도 꼭 참여, 어, 참여해서 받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예, 말씀 다 드렸고요. 이 뒤에 영상 굉장히 중요한 미국 주식 영상이니까 그것도 꼭 보세요.